네, 안녕하십니까. 회한사도입니다. 네, 오늘은 인수분해 공식과 곱셈 공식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산에서 찍다 보니까 풍경 뭐 다 나무고 돌이고 풀이고 나무까지 뭐 자연 환경이고 보고 하거나 뭐 이렇게 따로 이렇게 뭐 듣고 보고 하는 게 없어서 제가 좀 떠듬거리거나 몇 개 빠지거나 뭐 중복되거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 제곱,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제곱은 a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 제곱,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, 괄호 열고 x 플러스 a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b 괄호 닫고는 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x 플러스 ab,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괄호 열고 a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cx 플러스 d 괄호 닫고는 ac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d 플러스 bc 괄호 닫고 x 플러스 bd. 그 다음에 괄호 열고 x 플러스 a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c 괄호 닫고는 x 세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괄호 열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괄호 닫고 x 플러스 abc. 그 다음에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3ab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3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3ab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. 그다음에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는 a 4제곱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b a 4제곱 플러스 a 제곱 b 제곱 플러스 b 4제곱. 그다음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. 그다음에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괄호 닫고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ab abc. 그 다음에 뭐지? 그다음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그다음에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. 그다음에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3ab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. 그다음에 x 괄호 열고 x 플러스 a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c 괄호 닫고는 a x 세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괄호 닫고 x 플러스 abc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는 a 4제곱 플러스 a 제곱 b 제곱 플러스 b의 4제곱. 그다음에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그다음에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괄호 닫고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3ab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. 예. 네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예. 아마 뭐 몇 개 빠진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좀 떠듬거리고 중복을 많이 했습니다. 했던 거 한 게 한 뭐 6개 되나 했던 거 한 거 저도 알거든요. 근데 이제 또 떠듬거리는 가만히 있는 예, 정적의 시간이 자꾸 길면은 또 재미가 없으니까 또 계속 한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